짠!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제가 처음으로 이 질리앗, 그 유명한 질리앗 실을 샀습니다. 하, 진짜 뉴질랜드에서는 실을 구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요 실이 딱 때마침 재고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구매했습니다. 저는 이번에 요, 아이고, 요 색상, 요, 요 색상을 구매했고 총 이렇게 여섯 벌을 구매했습니다.
It's more because there's no, I think they have to shade it if there's if there's no, I just don't like being shushed. If there's a, if there's no. Like when I said literally like and then like things hard it was to manage, and then at that point, if it's stressing me out, I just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옷을 요 앞에 단추 라인 그리고 양옆 어깨 늘림을 해줬고요. 지금 아직 진행 중이지만 이 옷은 어깨 라인이 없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실도 워낙 도톰해서 진짜 빨리 늘어나요. 제가 요 앞에 표시링 두 개를 걸어뒀는데 요거는 그냥 단추 라인을 헷갈리지 않기 위해 달아준 거고, 음, 제가 봤을 때 사이즈도 제가 이거는 딱 맞을 것 같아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
씨앗을 심어서 어, 봄 되면 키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냥 받아왔었거든요. 근데 마트에 갔더니 이 바질 화분을 파는 거예요. 근데 미국 마트는 바질을 이렇게 잘라서 안 팔고 보통 이렇게 화분으로 팔더라고요. 다들 부엌에 바질 화분 하나씩은 키우시는 건지. 그래서 이거 화분 커버를 오늘 한번 따보려고 합니다.
저는 드디어 한 볼을 완성했습니다. 뭔가 딱, 딱 단이 끝날 때 실까지 끝나니까 너무 좋아요. 이제 새 실을 달아볼게요. 홉. 제가 지금까지 써본 실 중에 약간 한 볼이 이게 이렇게 봤을 땐 모르겠지만 한 볼이 이렇게 큰 실은 처음 써봐서 되게 신기해요. 뭔가 요 실이 이백오십 미터거든요. 한 볼에. 제가 대부분 썼던 실은 한 볼에 뭐 한 백 미터, 백이십 미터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거의 두 배 이상이고 실도 좀 두껍다 보니까 이게 커요. 제 얼굴과 비슷. 짠! 이거 며칠 전에 구경 나갔다가 뜨개질 예를 들자면 바늘이랑 가위랑 이렇게 담아서 다니는 게, 담아서 다닐 것이 별로 없어서 뭐 하나는 계속 갖고 싶었는데 요게 딱 때마침 세일하는 거예요. 약간 필통 같은 파우치? 근데 생각보다 되게 낙낙해요. 정말 수납이 엄청 크고 색깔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톤 다운된 보라색이에요. 약간 회색빛 나는 보라색인데 실제로 보면 조금 더 보라색 같아요. 그리고 요 위에 초록색으로 자크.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시간이 벌써 출근 오 분 뒤에 출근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. 빠잉.
이 시간에 막 청소? 엄마 자?
싸웠어요? 뭐 때문에 그랬는데?
몰라, 엄마 일 꺼내지 마. 똑같다 그랬지. 그게 다 결국 엄마 때문이라는 거고.
아니, 왜 또 엄마야?
그러면서 네가 그날 가만 놔두라고 겁줬잖아.
뭐, 그래, 뭐 그랬다 치고. 그래서 뭐?
내가 니들 이 집 잘 놀자라고 그랬겠어?
아빠 말대로 민지나야? 걔랑 또 사고 쳤어?
아유, 잘 됐지 뭐. 사고 쳤든 말든. 아, 이참에 헤어지는 게 어디야.
호준이랑 헤어졌대? 언제?
그거 그런 것도 날 잡아 내가. 안 만난댔어.
여러분, 햇빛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제가 이거 뜬 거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옷이 확실히 확 늘었죠? 지금 보시면 이 양옆 팔 쪽도 확 크게 늘어난 게 보이시고, 그리고 요 앞에 요 부분이 이제 옷 몸통이 될 부분이에요. 저는 이제 곧 팔이랑 몸통을 분리를 할 건데, 어, 이제 여기 보시면 요 부분에서 그리고 요 부분까지가 몸통이고, 뒤집으면 이제 요 뒷판이 보이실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 양옆이 팔이란 뜻이고 이 부분을 분리를 해줄 겁니다.
<laughs> 일어났어? 내 주먹만한 김밥. 내 주먹만한. 여기 오면 사람들이 다들 그 커피 위에 아이스크림 올려져 있는 그걸 시키잖아.
먹은 거 안 먹어?
나 지금 알았어. 생각났어.
먹어, 하나 더.
독이 몸에 퍼져 연못에 빠지셨다고 추측할 수 있사옵니다.
좋아. 소인은 독약을 안 버려야 할 자리에 자꾸 뒀사옵니다.
하울! 하울! 지금 좀 전에 보여드렸던 제가 여기 연결한다고 했었잖아요. 소매 분리하고 그리고 나서 조금 더 떴는데 지금 제가 단축 구멍은 도안에 안 나와 있는데 단축 구멍을 이렇게, 이렇게 만들었어요. 뒤에도 보여드리자면 요런 느낌이고요.
음, 음.
짠! 저는 이 몸통을 거의 완성했습니다. 고무담 거의 완성했습니다. 아직 조금 남았지만 한 요 정도? 근데 이거는 금방 마무리할 것 같아요. 핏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, 진짜.
분과 과장을 누가 과장이라고 쳐주나요? 입이라도 뻥끗할 수 있으면 다행이고 배정된 예산만이라도 지키면 천만 다행이죠.
이제 분과 과장님들은 한꺼번에 입장하시겠습니다.
의문을 더럽게 많네. 많죠? 그래서 중증 외상센터 지원금을 우리 과만 노리는 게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중증 외상 환자를 보는 과는 다 한 발씩 걸치고 있죠. 그래서
보고 있어? 신경외과 협진 요청 넣어줘. 도착하면 바로 볼 수 있게.
두개골에 여유 공간이 아예 없어.
뇌압이 엄청 높네요. 안 좋아. 출혈도 안 보이고.
저는 한국에 여행을 왔습니다. 비행기에서도 열심히 떴어요. 비행기에서는 아예 영상을 못 찍었던 이유가 어, 비행기가 너무 꽉 차 있었고 제 옆에 모르시는 분이 계셔서 뭔가 카메라를 켜기가 너무 민망한 거예요. 그리고 뭔가 너무 좁고 아, 그냥 진짜 너무 불편했어요. 그 열한 시간 동안 뜨개질하고 자고 뜨개질하고 자서 사실 한쪽 팔이 거의 다 완성됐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옷이 얼추 완성됐습니다. 후짜. 팔은 조금 길게, 기장도 아마 원래는 요까지였는데 제가 한 요 정도 더 떴어요. 저는 조금은 벙덩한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떴고, 요쪽 팔도 보이시면 곧 마무리를 하겠죠? 지금 요 바지에 입어도 너무 예뻐요. 사실 이렇게 입고 나가고 싶은데 너무 날씨도 춥고 아마 한 이, 삼 주 뒤면 딱 적당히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아이고. 짠! <laughs> 어, 어, 왜 그래? I'm gonna see, I'm gonna see truly. 오늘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.